몇 년 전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한 소프트웨어 인공지능 왓슨입니다. 미국의 한 TV 프로그램 퀴즈쇼입니다.
Watson.
74연승이나 기록한 인간 퀴즈왕을 제치고 바로 이 왓슨이 우승을 차지했는데요. 첫 해 출전에서만 무려 100만 달러의 상금을 거머쥐었습니다. 왓슨은 질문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분석해냅니다. 1초에 무려 책 100만 권 분량의 엄청난 데이터를 스스로 학습한 결과입니다. 자, 그런데 취재를 하다 보니까 이 왓슨이 아주 재미난 영역까지 도전을 했더라고요. 바로 새로운 요리를 개발해내는 셰프 왓슨입니다. 제가 직접 확인해 봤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네.
오늘 낯선 경험 하시게 될 건데 괜찮으시겠어요?
네, 괜찮습니다, 제가.
아시아 최고 레스토랑 27위에 이름을 올린 류태환 셰프. 오늘 그가 요리 인생 최초로 인공지능이 제안하는 요리에 도전한다. 셰프 왓슨은 인공지능의 학습 능력을 요리에 적용한 프로그램이다. 세계적인 요리 잡지와 공동 개발한 만여 개의 요리법을 비롯해 재료와 스타일에 따라 새로운 요리를 창조해낸다.
지금 이 메인에서 제안하는 이 조합이 약간 좀,
생소하네요. 네.
예, 가장 생소하신 거가 이거 메추라기랑 비프랑 같이, 예,
네, 안심이랑 같이 섞어 쓴다는 게.
어떠실 것 같으세요?
아, 저는 한 번도 써보지 않아가지고 한번 <laughs> 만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예.
그럼 먹어봐야.
그러니까.
수많은 재료들을 조합해 최상의 맛과 영양을 찾아내는 왓슨. 왓슨은 재료 손질부터 조리 방법, 소스의 비율까지 요리에 필요한 모든 과정을 상세하게 알려준다. 요리 시작 30분 만에 각종 향신료를 더한 왓슨의 신메뉴, 메추라기 소고기 안심구이가 완성됐다.
예, 드디어.
위에 게 다리살, 가슴살이네요.
과연 그 맛은 어떨까?
소스 자체가 정말 그 매콤하네요.
네.
매콤해서 전혀 뭐 다른 그런 느끼함이라든지 약간 지루함이 없는 것 같아요.
쓸만한데요.
아, 그래요?
<laughs> 이런 향 자체가 <laughs> 괜찮은 것 같아요.
어떠세요? 이 친구가 제안한 걸로 해가지고 뭔가 또 다른 거 메뉴가 또 나오실 것 같기도 하세요.
네. 네. 아, 예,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래서 좀 머릿속에 또 다른 이제 또 생각들이 영감이 좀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laughs> 재밌네요.
네.
인공지능이 요리까지 하는 세상이 됐다.